성경 분량 한번 보시죠. 창세기 13장에서 18장 화면 좀 올려봐요. 13장에서 18장이 여러분이 오늘 읽으실 성경 분량입니다. 오늘 읽으실 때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자, 우리는 13장 한번 보시죠. 여러분이 성경을 읽기에 좀 도움을 주도록 새벽에 같이 진도를 나가는데요. 13장은 그 아브라함이 데리고 나온 그 조카 롯하고 아브라함하고 서로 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조카하고 삼촌하고 서로 싸우는데요. 왜 싸우냐면 땅은 한정돼 있는데 가축이 너무 많고 소유가 많다 보니까 막 서로 그냥 땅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 좁은 땅에서 예를 들어서 차가 4대인데 주차할 데가 2대밖에 없다 그러면 막 서로 그 주차하려고 하듯이 서로 땅은 조그만한데 거기에 대해서 소유가 많다 보니까 막 서로 풀 뜯는 거, 물 먹는 거 가지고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조카를 불러가지고, 야, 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되겠냐? 네가 보기에 좋은 땅이 있으면 먼저 선택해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 테니까 먼저 선택해라. 싸우지 말자, 다투지 말자. 이렇게 해서 서로 이제 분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교회 86세 되는 권사님이 이제 어제 천국 가셨어요. 이분이 우리 교회 원로 목사님 때부터 우리 남편, 우리 장로님이 1대 장로님이세요. 우리 교회 역사이세요. 86세인데 건국대학교 사세요. 건국대학교가 얼마나 멉니까? 근데 거기에서도 우리 대장동 교회를 꼭 오시고 차 운행을 건국대학교 쪽으로 이렇게 가려면 오지 말라고 멀다고 교대인가 거기까지 권사님 오시고 차가 가서 운전하는 분 힘들다고, 또 우리가 서울대 입구역에 교회가 있었을 때도 늘 한 주도 안 빠지고 오시고, 여기 와서도 그 얼마나 멉니까? 오셨던 분이 지난주일 또 교회 오셔서 우리 교회 그 닭곰탕을 했는데 그거 맛있게 드시고, 제가 멀리서 오시기 때문에 우리 노 권사님들은 제가 일일이 다 악수하거든요. 권사님, 권사님 하는데 그날따라 자리에 앉아 계셨다가 차 일어나셔서 다 오셨냐고 바로 이틀 전인데 하나님이 다 부르셔서 천국 가셨어요. 어떻게 보면 참 복이에요. 그 건국대학교에서 이 대장동 분당 여기 고기동까지 이렇게 오셔서 예배 쫙 드리시고 닭곰탕 맛있게 드시고 이틀 만에 천국 가셨어요.
본인 스스로 몸이 아프셔서 병원 가셨다가 이제 거기에서 천국 가셨는데요. 참 1년, 2년 병상에 누워 계신 것도 아니고 몇 달도 아니고 이틀 전에 예배 다 드리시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인사 나누시고 천국 가셨어요. 참 이걸 보면요, 소유가 많고 적고 잘 살고 못 살고는 하나도 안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 이 땅에서 다투지 않고 행복하게 싸우지 않고 서로 위하면서 사는 삶이 진짜 복된 삶입니다. 우리 교회도 정말 제가 우리 교회 온 지가 지금 내년에 6년째고 올해가 6년째죠. 6년째고 내년에 안식년인데 참 서로 행복하게 막 하는 거 보면 이게 바로 교회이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조카하고 삼촌이 싸울 때 서로 더 가지겠다고 싸우면 답이 없잖아요. 아브라함의 조카를 불러서 다투지 말자, 그냥 우리가 왜 이렇게 사냐 그러면서 서로 양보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소유가 아니라 행복이고 평안인 줄 믿습니다. 14장에 가보면 롯이 잡혀갑니다. 조카가 소돔에 살다가 잡혀가요. 잡혀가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기르고 있는 318명을 데리고 조카 롯을 데리고 위해서 전쟁을 벌입니다. 우리가 앞에 내용에 보면 이 왕들이 대단한 왕인데 자기 집에서 길리고 있는 부하 318명을 데리고 자기 그 조카 롯을 데리고 위해서 싸우러 가거든요. 참 신기해요. 그런데 이 전쟁에서 아브라함이 이깁니다. 이겨가지고 조카 롯을 데리고 오고 그 왕들을 격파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고작 300명입니다. 318명을 데리고 전쟁을 하러 나가서 이기고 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겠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니까 그렇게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약할 때 우리 하나님은 강한 하나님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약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힘으로 삼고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너무 우울증, 공황장애, 정신적인 질환들이 너무 많아요. 이때 우리는 믿음의 힘으로 살아야 돼요. 신앙의 힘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15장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자식이 없어요. 15장에 하나님 자식이 없어요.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내 집에서 데리고 있는 이 사람이 내 상속자가 될 판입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3절에 보면 15장 3절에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자식이 없다는 거예요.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이게 좀 원망입니다. 하나님, 나한테 자식을 안 줘가지고 내 집에 데리고 있는 내 종이 내 거를 다 물려받을 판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합니다. 아직 자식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원망했는데 하나님이 아니다, 그 사람이 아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있다, 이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밤하늘의 별을 보라 하시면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약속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자식 하나 없지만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6절에 보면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의로 여기셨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딱 믿어버립니다. 예, 아멘, 아멘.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는데 아브라함이 그걸 딱 믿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여기시는 그 하나님. 로마서 4장 17절 말씀 보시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사실 교회가 44년 만에 서울에 원로 목사님 세운 이후로 한 곳에 있다가 우리 교회 이렇게 이전한다는 것은 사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한 집 이사하는 것도 참 힘든 일인데 우리 온 성도들이 같은 마음이 되어서 꿈을 꾼 거예요. 꿈을 꾸고 그 많은 땅을 알아봤어요. 그 많은 땅을 알아보는 가운데서 가장 근접성이 좋고 넓은 대지에 참 이런 좋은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게 너무 기적같이, 그리고 꿈을 꾸고 온 거예요. 현실로는 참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그 꿈을 붙잡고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 그 아브라함이 그 말을 딱 믿어버립니다. 여러분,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도할 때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믿음으로 하는 것, 믿음으로. 16장 보시면 아브라함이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는데 결국 기다리지 못해서 자기 부인이 데리고 있는 여종이 있습니다. 여종, 사라의 여종이 있는데 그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아요. 기다리지를 못하고, 하나님은 분명히 본처에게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기다리지를 못하고 그 자기 부인이 데리고 있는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낳습니다. 낳았는데 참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인내와 믿음의 싸움인 것 같아요. 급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순종하고 기다리고 인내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이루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이걸 기다리지를 못했어요. 기다리지를 못하고 자식을 낳습니다. 17장은 넘어가고요. 읽어보시고 18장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를 합니다. 중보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소돔성을 멸망시키겠다고 하시거든요. 내가 소돔성을 멸망시키겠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그 성 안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성을 멸망시키면 의인도 같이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그 의인이 때문이라도 그 성을 멸망시키지 마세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냐면, 그 성 안에 의인 50명만 있어도 하나님 이 성을 멸망시키겠습니까? 하나님이 좋다, 50명만 있어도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근데 50명을 찾아봐도 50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45명만 있어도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좋다, 45명만 있어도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45명이 없어요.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10명까지 내려가요. 하나님 10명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겠습니까? 좋다 했는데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는 거예요. 그 10명을 찾아야 돼요. 악인이 많아서 멸망한 게 아니라 10명이 없어서 무너진 거예요. 교회도 기도하는 10명이 있으면 돼요. 가정에도 엄마 아빠 중에 한 명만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는 사람 하나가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이 나라 이민족이 아무리 어렵고 여야가 지금 아무리 극한 대립을 가지고 있어도 한국교회가 기도하고 있으면 이 나라 사는 거예요. 10명만 있어도 하나님은 이 나라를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아무리 코로나로 어렵고 우리 합동 측도 10만 명이 지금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기도하는 사람만 있으면 하나님은 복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으시면서 많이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장 한 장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소유가 많아도 싸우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회가 아무리 커도 싸우면 교회가 아닙니다. 아무리 개척교회, 작은 교회도 성도들이 행복하고 서로 하나님 안에서 살면 그게 가장 큰 교회고 가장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오늘 13장 그 내용을 보고 가장 약할 때 힘이 되어 주신 그 하나님, 오늘 또 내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을 힘으로 삼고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0명만 있으면 됩니다. 기도하는 10명이 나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에도 아빠만 기도해도 되고 엄마만 기도해도 되고 부부가 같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가정을 지켜주시고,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그 나라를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 우리 나 자신, 우리 가정이, 우리 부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권사님 입간 예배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